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입니다. 복습 좀 하셨습니까? 반복밖에 없어요. 재능 가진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누가 이겨요? 꾸준한 사람이 이깁니다. 계속 보는 사람이 이깁니다. 자, 오늘은요, 부정문 만들기 할 거예요. 부정문 아시죠? 뭐 저를 이야기하면 밥 선생은 뭐 이종석 씨를 닮았다. 그러면 뭐예요? 그것은 긍정이죠. 부정으로 밥 선생은 이종석 씨를 닮지 않았다. 요즘 뜨고 있는 배우가 이종석 씨하고 누구예요? 김우빈 씨죠. 그거 진짜인데 제가 오늘도 이종석 씨 만난 그거 아세요? 무슨 말 잘 모르죠? 우리 GMB TV 사장님 이름이 이종석 씨예요. 화이팅! 만나고 싶은 분들은 그냥 회사로 오시면 됩니다. 자, 방송국으로. 자, 갑니다. 오늘 부정문 만들기 할 것이고요. not의 위치. 부정 만들면 not을 집어넣어야 부정문이 되는데 가장 일반적인 부정문 만드는 부정의 부사가 not이에요. 그래서 not의 위치를 다 외우셨겠지만 정말 외우셨죠. 신입생 교재 이미 다운받아서 내려받아서 여러 차례 읽었잖아요. 계속 읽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날마다 읽으셔야 돼요. 그럼 뭐 얼마나 걸리겠어요, 시간이. 그잖아요. 쭉 읽다가 신경 쓰일 때는 신경 많이 쓰고 안 될 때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꼭 읽으셔야 돼요. 눈에 익혀주셔야 돼요. not의 위치 기억나십니까? 어떻게? 동사는 몇 가지? 네 가지. 거기에 기준에서 not이 위치되는데 비동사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의 경우 앞에 do를 붙이고 그 뒤에, 또는 완료시 같은 경우는 have 뒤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동사 앞에 not을 붙이는데 준동사 뭐가 있어요? 동명사, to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성경적인 오늘 내용은요. 수의, 얘는 주머니가 없습니다. 이 언급하고 싶어요. 수가 뭔지 아시죠? 사람이 죽으면 마지막 갈 때 입는 옷 있잖아요. 거기 주머니 없어요. 왜 없을 것 같아요? 왜 없어요? 가져갈 게 없으니까. 어차피 이거 다 내 거 아니에요. 청지기라고 하죠. 맡겨놓으신 거. 그냥 내가 쓰다가 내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놓고 다 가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자꾸 뭐 내 건 줄 알고 막 얼마나, 저도 그래요. 가끔가다 제 건 줄 알아요. 하나님 맡겨주신 건데. 내 거 하나도 없다는 거. 그죠? 자, 예문입니다. 보시면서 누가복음 12장 21절 말씀입니다. Luke 12:21입니다. 내용은 이런 거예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얘기하면은 예, 기독교인이 아닌 분들은 뭐야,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해야 돼? 그래서 헌금 많이 내라는 거야?
이런 얘기 언급하시는데 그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부유한 자라는 것은 뭐냐면요. 마태복음 Matthew 25:40 25장 40절에 나와 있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가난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 과부, 고아 이런 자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부유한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이 나눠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혹시 이걸 아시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전해야지 뭐 잘못하면 오해를 해요. 헌금 교회 돼가지고 그 돈으로 목사가 막 잘 먹고 잘 살라는 거야. 꼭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부정적으로. 거기서 알고 대처하시면 좋겠습니다. 잘 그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자, 예문 가기 전에 그 예문 보신 대로 그거 우리 들어가기 전에 형식부터 잡아볼게요. 문장이 맨 처음 나오는 명사 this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is는 비동사, 그리고 about 나왔네요. about은 뭐예요? 전치사. 전치사 뒤는 자동으로 뭐 나와요? 명사 나오죠. 그래서 about과 anyone 전명구가 부사를 이룹니다. 하나 더 뒤에 who 나오죠. 일단 여기 who부터 어디까지? 맨 뒤에 있는 God까지 마침표까지 끊으면 여기까지가 괄호로 묶으시면 관계대명사예요. 자, 이거 꼭 표시하셔야 돼요. 이제 좀 깊어지면 우리가 생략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을 확률이 80% 이상. 나머지 20%는 뭐 동격의 that이나 또는 관계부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앞에 명사가 오고 뒤에 형용사. 이 형용사라는 개념에는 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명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가운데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집어넣으면서 여러분이 독해를 해나가고 이해를 해나가셔야 되고요. 그다음 관계대명사절은요. 꼭 또 관계부사절도 마찬가지예요. 꼭 괄호를 묶으셔야 돼요. 그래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주어와 동사 연결해주고요. 명사하고 대명사도 연결해 주시고요. 자, who부터 괄호를 묶어서요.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 물론 앞에 있는 anyone이 그럼 선행사 되겠죠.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거 관계대명사 앞에 온다고 해서 앞선자 써가지고 선행사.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는 equal 관계, 선행사는 해석하는데 관계대명사는 해석하지 않는다. 왜? 같은 거니까. 관계대명사절부터 끝, 관계대명사 끝까지, 관계대명사부터 관계대명사절의 끝까지 괄호를 묶으면 이 부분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뭐다? 형용사절이다. 기억하시고요. 이름은 대명사절이지만, 관계대명사절이지만 실제로는 형용사예요. 이름만 관계대명사절인 거죠. 그 다음에 동사가 stores 하고 뭔가 나왔어요.
여기까지만 만약에 여기까지 뒤까지 쭉 관계 대명사는 어차피 형용사니까 여기까지 형식을 잡으라고 한다면 관계 대명사는 형용사니까 빼버리고 그 다음에 about anyone은 전명구니까 빼버리고 그럼 this is만 남잖아요. 그럼 몇 형식이에요? 1형식이에요. 길지만 1형식이에요. 뭐 길다고 5형식 되고 짧으니까 1형식 이런 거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자, stores 뭡니까? 쌓다, stores up, 쌓다, 타동사입니다. 뒤에 treasure, 보물, 그래서 뭡니까? 재물, 목적어고 for himself, 혼자 힘으로, 혼자 힘으로. For himself 나왔어요. For oneself 하고요, by oneself 하고 좀 헷갈리긴 하죠. 한번 들어보세요. 익숙해지라고 모르시는 분들. 아는 분들은 한번 더 기억해 보시고요. By oneself는 혼자서라는 개념이 강해요. 그리고 혼자서니까 혼자 힘으로라는 스스로라는 의미도 있죠. 그러나 혼자서다. 좀 외롭죠. For himself, for oneself는 뭡니까? 혼자 힘으로, 스스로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좀 같은 부분도 있고, 그죠? 다른 부분도 있고. For himself. 그럼 전명구니까 뭐예요? 부사죠. 그 다음에 but은 뭐예요? 접속사. 그 다음에 is not rich. 부유하지 않다. 제가 괄호로 묶습니다. 자, 왜 묶어요? 이제 단순화시키자는 거예요. 비동사 is가 나오고 not이 나왔어요. 오늘 초점이죠. 부정 만드는 거. 비동사의 부정은 비동사 뒤에 뭘? not을 놓는다. Is rich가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와서 뭘 만들어요? 동사 구 만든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비동사 다음에 rich라는 형용사를 보어로 봐도 되는데 그냥 동사 구로 봐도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우리 단순화시키자 그랬어요. Is not rich, 부유하지 않다. Toward God, 누구에게? 하나님을 향해서. To는 뭐뭐에게, to를 써도 되는데 toward를 쓴 이유는요. ward를 붙여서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군산 쪽으로 그러면 군산ward. 나는 군산 쪽으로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I'm going 군산ward 이렇게 써도 돼요. 부사를 만들어가지고. 자, toward God, 하나님을 향해서 라는 표현. 이거 순서 잡으면 this. 문장이 맨 처음 나온 명사가 뭐예요? 주어죠. 그렇죠? 그 다음에 is. 동사는 어떻게 해요? 자, 보관해 놓자고요. 몇 번이니까? 꼴번이니까. 해석할 때 동사는 무조건 꼴번이에요. 우리말 해석할 때. 그 다음에 about anyone이 전명구 부사니까 부사를 가야 되는데, 자, 부사를 해석하려고 보니까 anyone이 뭐예요? 선행사잖아요. 관계 대명사죠. who부터 마지막까지가 anyone을 뭐예요? 수식해요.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절부터 해석을 해서 anyone을 수식하게 만들어야 돼요. 선행사를 수식하게 만들어야 돼요. 관계대명사 who는 해석하지 않지요. 그러면 stores up 동사, treasure 목적어, for himself 부사. 여기까지 끊어요. 왜요? but이 등위접속사니까 등위접속사 앞에 하고 뒤로 넘어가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부사 for himself, for himself, 아우, for himself 2번, 그 다음에 treasure 3번, 목적어니까 동사 stores up이 뭐예요? 4번. 그리고 but으로 넘어갑니다. but 5번 번호 매겨주고, 그 다음에 부사 toward God이 6번 앞으로 넘어와서 동사구 is not rich가 7번. 그러면 관계 대명사가 끝났어요. 이 전체가 뭐 한다겠어요? 선행사인 anyone을 수식하죠.
8번 anyone이. 그리고 나서 about anyone이 하나의 전명구 부사니까 이것도 번호를 매겨줄까요? 9번. 뭐 안 매겨도 상관없지만. 그리고 동사 마지막 몇 번? 10번입니다. 좀 복잡하죠. not의 위치 한 번 더 정리하고요. be동사 뒤, 조동사 뒤, 완료시에서 have 뒤. 나머지 무슨 동사라고 그래요? 일반 동사라고 그래요. 일반 동사 어디에 붙는다고요? 일반 동사의 경우 앞에 do나 does나 did를 붙이고, 그죠? 그 뒤에 does, do, did 뒤에 not을 붙인다. 가기 전에 그 누가복음 관련된 말씀이에요. 12장 19절 20절에 이런 내용 나와요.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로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무섭죠. 다들 오늘 죽어가는 사람들이 이 시간에도 뭐 교통사고 나고 뭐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갑작스레 죽는 분이 많잖아요. 그분들이 오늘 죽을 거라 생각합니까? 아니잖아요. 전에 그 제가 봤던 기사로 쓰나미가 동남아에서 있었을 때 한참 막 난리 나서 죽었을 때 관광객들이 죽었을 때 그때 이런 거 있었어요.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신혼여행 갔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행복하니까 엄마한테 전화한 거예요. 엄마 나 너무 행복해. 그리고 30분 후에 쓰나미 와서 죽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유명한 뭐 그 방송국, 우리 GMB TV보다 훨씬 더 큰 방송국의 기자가 아이들이 막 10살도 안 됐어요. 딸 하나 아들 하나 데리고 부부 동반해서 오랜만에 휴가를 내서 이렇게 동남아로 여행을 가는데 비행기 착륙하다가 죽었어요. 그분들이 알았겠어요? 모르는 거예요. 그잖아요. 하나 더 공부하는 관련해서. 여러분 미꾸라지하고 코뿔소하고 경쟁하면 누가 이길까요? 미꾸라지하고 코뿔소하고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제가 뭐 이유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겠죠. 그죠? 이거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답이 뭡니까? 경쟁의 방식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수영하는 걸로 따지면 코뿔소가 이기겠어요? 미꾸라지가 이기겠어요? 미꾸라지가 이기죠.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각자 재능이 다 달라요. 물론 공부하는 암기력이 좀 다르죠. 사람마다 가진 재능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많은 재능을 갖고 어떤 사람은 적은 재능을 받습니다. 그러나요, 재능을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안 하면 뭐예요? 아예 안 하면. 재능이 많은데 안 해요. 그 사람은 절대 못 이기죠. 그래서 누가 이기냐면 안 하는 사람은 절대 재능이 있어도 못하지만 못하는 사람은 다 못하는 게 아니니까 잘하는 걸 언젠가를 발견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그 잘하는 것을 했을 때 이기는 사람이 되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요, 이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 하는 건 유죄다. 못하는 건 무죄다. 못하는 거 어떻게 해요? 저도 가르치다 보면 학생들 중에 못하는 애들 있어요. 괜찮아요.
못해도 괜찮습니다. 왜? 다음에 잘하는 거 나오면 그걸 하면 되니까. 그죠? 때가 되면 또 부족한 것은요, 또 꾸준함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영어는 그렇잖아요. 말이니까 계속 반복하면 잘하게 돼 있어요. 저처럼. 자, 그러면 실전 문제 갑니다. 부정문 만듭니다. 동사 몇 가지였어요? 네 가지. not의 위치도 그래서 네 가지로 구성되었었죠. 자, 비동사 가지고 해볼게요. 비동사. 자, 1번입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럼 나는 뭐예요? I, 주어가. 뭐뭐입니다. 비동사인데 I에 맞는 비동사는 am이죠. 그리고 보어는 기독교인, a Christian. I'm a Christian입니다. 근데 2번 보세요. 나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아닌 사람도 있겠죠. 그러면 아니다. not을 어디다 붙여야 돼요? 비동사 뒤. 그러니까 I am not a Christian. 하나 발음 기억하시면요. not과 a에서요. t가 모음 사이에 껴있죠. 그죠? N-O-T-A. 모음 사이에 껴있는 t나 d는요. 리을처럼 발음하면 돼요. I'm not a Christian. 이해되시죠? 자, 3번입니다. 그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은는이가 근데 주어니까 그분은 he. 그렇죠. He 뭐뭐입니다. Is. 주어 he에 맞는 비동사는 is잖아요. 3인칭 단수동사. He is. 보어는 뭐예요? 그리스도. The Christ. 저는 the 꼭 붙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그리스도예요. 예수님만 그리스도예요. 자꾸 자기가 생각을 해요. 뭐, 그죠? 선한 일을 해서 내가 천국 갈 수 있어. 그럼 자기가 그리스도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리스도예요. 자기가 뭘 해서 천국 갈 수 있다면. 그렇잖아요. 그리고 주위에 우리나라에 있는 그 많은 그 그리스도인 재림주들, 그게 그리스도입니까? 아니잖아요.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은 그리스도입니다. He is the Christ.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이비 교주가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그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럼 뭐라고 돼요? He. 그리고 비동사 is 다음에 not을 붙이죠. not의 위치 비동사 조동사 뒤 완료시에서 have 뒤 일반 동사의 경우 앞에 do나 does나 did를 붙이고 그 뒤에 He is not the Christ. 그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자, 조동사 가볼까요? 자, 조동사 이용해 볼게요. 조동사는 뭐 아시죠? 우리 신책에 계속 읽으셔서 보조동사예요. 보조동사. 본래 있던 동사, 본동사. 본래 있던 동사 앞에 붙여서 보조하려고 붙여서 그 본동사를 보조해주는 동사. 자, 그분은 완벽한 구세주이심에 틀림없습니다. 그죠? 그럼 주어는 뭐예요? 그분은이잖아요. He. 뭐뭐임이 틀림없습니다. 뭐 써요? Must. 틀림없다. Must be. He must be. 보어는 뭐예요? 완벽한 구세주. The perfect savior. He must be the perfect savior. 아, 그 진짜 이단, 사이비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럼 구원받을 수 있지. 과거와 현재의 죄를 용서받았어. 그러나 앞으로 죄를 지으면 천국에 못 갈 수도 있어요. 뭡니까? 그럼 예수님이 완벽한 구세주가 아니잖아요. 그잖아요. 그래서 뭐 해야 된다고요? 뭘 해야 돼? 아, 그 사람이 뭐 그리스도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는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요. 근데 그분은 완벽한 구세주가 아닙니다. 그랬어요. 그럼 not 붙여야죠. 어디다 붙여요? 조동사 must가 있으니까 그 뒤에. 그러니까 뭐 써있으니까 6번 문장 지금 읽지도 않고 나갔네. 그죠? 그들은 구세주가 아님에 틀림없습니다. 요거. 그들은 구세주가 아님에 틀림없습니다. 그럼 그들은 뭐예요? They 아님에 틀림없다. Must not be. Must 뒤에 not을 붙이니까. 그죠? 비동사 뒤에 보어 구세주, the savior. 그 구세주. 그죠? 그래서 Christ하고 똑같은 말이 savior. 아시죠? 자, 완료 시제 볼까요? 완료 시제. 완료 시제 뭐예요? have 다음에 과거분사. Have 다음에 과거분사 완료 시제인데요. 완료 시제. 나는 7번 보세요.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왔다. 그럼 나는 주어 I. 완료 시제 have 다음에 과거분사. 살아왔다. Have lived. I have lived. I've lived. 그리스도인으로서 뭐뭐로서 자주 나오죠. As입니다. As 전치사니까 뒤에 목적어 a Christian. I have lived a, 아, 미안합니다. I have lived as a Christian. 아, 정신없어요. 아, 중학교 제 거 그 생활기록부 보면 주의가 산만하다는데 저는 얼마나 산만한가. 혹시 앉아있는 분이 학생이시면 제가 자기가 산만하다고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또 혹시 나이 드신 분이면 자녀들 산만하다고 너무 책망하지 마세요. 못 고쳐요. 저 지금 방송하면서도 산만하다니까 딴 생각한다니까요. 수업하다가 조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그래도 할 거 다 하잖아요. 근데 산만하다는 것은 장점도 돼요. 어떤 장점? 멀티태스킹 가능하다. 멀티태스킹 아시죠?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산만하니까. 장점도 있다. 자, 갑니다. 8번. 물론 집중하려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자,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못했다. 그러면 not을 붙여야 되는데, 아까 나는 그리스도인 살아왔다. 7번은 뭐예요? I have lived as a Christian 했는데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못했다. 그러니까 not을 붙여야 돼요. 어디? 완료시에서 have 뒤에 I have not lived. 줄여서 I haven't lived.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as a real Christian. 제 스스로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I haven't lived as a real Christian. 그래서 항상 회개합니다. 항상 회개해요. 일반 동사입니다. 비동사, 조동사, 완료 시제 뺀 나머지 다 뭐라고 그래요? 일반 동사. 그 대부분의 동사는 뭐예요? 일반 동사죠. 그러니까. 그죠? 자, 9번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삽니다. 그러면 주어가 나와야죠. 나는 I. 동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 동사. 맨도 있잖아요. 삽니다. Live, I live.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 전하기 위하여 to preach, 뭐 전도하다, 전하다, 설교하다 라는 동사로 preach 씁니다. P-R-E-A-C-H. I live to preach. 나는 전하기 삽니다. 누굴 전해요? Jesus Christ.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Preach의 목적어죠. I live to preach Jesus Christ.
근데 일반 동사의 부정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일반 동사의 부정은 앞에 do나 does나 did를 붙이고 그 뒤에 not을 붙인댔죠. 나는 예수님처럼 살지 못합니다. 10번 해볼까요? 나는 예수님처럼 살지 못합니다. 그러면 나는 I 살지 못합니다. live의 부정은 현재니까 앞에다가 do, 그리고 그 뒤에다가 not, 줄여서 don't. I don't live like Jesus. 뭐뭐처럼 like. 그러니까 한계를 느끼니까 우리가 예수님한테 의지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리스도, 유일한 그리스도. 나는 그리스도 못 되니까. 11번입니다. 그 거짓 구세주는 예수님처럼 살지 않습니다. 아, 사이비들 보세요. 아, 예수님은 죽으러 가실 때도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뭐 타고 가요? 뭐요? 나귀 새끼 타고 가시잖아요. 무슨 막 벤츠 타고 가십니까? 백마 타고 가십니까? 아니잖아요. 태어날 때도 마구간에 태어나시고요. 그렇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요. 그 재림주라고 혹시 주위에 있다면 그 사람 비교를 해보세요. 그 사람들 삶하고요. 예수님 같은지 그 사람들이 예수님 같은 능력은 떠나서라도 하다 보면 삶의 모습이 그런지 그렇잖아요. 자, 그 거짓 예수는, 아, 거짓 구세주는 그럼 어떻게 돼요? The false savior. 주어니까 은는이 없는 거. The false savior 살지 않습니다. 뭐예요? Live라는 동사가 일반 동사니까 앞에 do나 does나 did 붙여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 거짓 구세주가 3인칭 단수 주어예요. 그러니까 the false savior 다음에 긍정문으로 말하면 lives겠죠. 근데 이걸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앞에 동사, 부정문을 만드는 동사, 조동사 do를 붙여요. 근데 3인칭 단수 동사니까 단수니까 3인칭 단수니까 뭘 붙여야 돼요? do가 아니고 does를 붙여요. 그리고 그 뒤에 not을 붙이고 본동사, 본래 있던 동사 live 붙입니다. 그러면 doesn't live죠. The false savior doesn't live like Jesus. 아, 좀 마지막 부분은 좀 복잡하죠. 일반 동사의 부정문이 제일 어려워요. 나머지는 좀 해볼 만한데, 그죠? 자, 연습하시고요. 반복해서 들으시고, 저 다음에 만날 때 제가 여쭤볼 거예요. 복습하셨습니까? 자, 대한민국 가장 빠른 영어, Hello! 였습니다.